스피드 첵스는 이렇게 첫 번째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는 잠시만요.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고 지금 한 손밖에 사진을 찍고 있어서 이 한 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잠시만요. 이거는 자, 여기 있지요? 여기 있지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맞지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거는 옆에 있는 이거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가르쳐줄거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걸 여기다 옮기고 그리고 이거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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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사진을 찍고 있어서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이거는 스피첵스를 꼽을 때 쓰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옆에 것도 보시죠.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저 옆에 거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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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거 이 옆에 있는 거를 이렇게 그 다음에 간 다음에 세워줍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저거 뒤집어주고 한쪽은 뒤집어주고 한쪽은 앞으로 이렇게 하면 아이고 이렇게 하면 이게 되는데요. 이거 어려워요. 저는 잠깐 몰랐는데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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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리고
우리 빡빡 먹을래?
아니요, 이거, 아니 이걸로 아이고 이걸로 이거는 이렇게 합니다.
어?
이렇게요. 이거 아니 이렇게 하는 거예요. 두 개를 하고 두 개를 딱 옮기고 딱 옮기면 끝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이거는 정품에만 들어가 있는 건데.
걔는 입술 바른 거 했나? 입술 바른 거 어디 놔뒀나?
자, 이거 이 스피드 책서 있죠? 이렇게 입니다. 이런 꽃피는 스피드 책서인데요. 자, 보십시오. 뚫려 있습니다. 스피드 책서가 여기는 뚫려 있습니다. 24,000원입니다. 자, 이건 어떻게 쓰는 거냐면 이게 여기 있는 하얀 색깔이 특징입니다. 자, 이게 여기를 넣으면 이런 소리가 납니다. 꽃피는 소리죠. 그럼 옆으로 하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합니다. 빼는 법은 쉽습니다. 계속 누르면 빼집니다. 이걸 버튼을 누르면 빼집니다. 안 누르면 안 빼집니다. 넓죠? 그리고 잘못해서 이렇게 떨어지면 빠질 수 있으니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할 수 있고, 이거를 이렇게 하고 살짝 풀면 이렇게 하고, 그냥 다리를 외출할 때는 이때 꺼보세요.
오빠, 계속 통화 중이고. 뭘 사긴, 뭘 사? 사긴 뭘 사? 아니, 카톡에 뭘 샀나? 아, 전에 다 째져가 버렸지. 할로윈 한다고, 할로윈 하러 간다고 사들고 샀지.
학교. 이거는 가방에 달 때 쓰는 겁니다.
그래, 똑같은데, 전에 다 째져가 버렸지. 앞에 그 화살이 스폰지거든.
끝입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조끼 코스트코에서 사준 거 조끼 입으면 좋네.
할로윈이었습니다.
조끼 입고 왔겠다. 옷을 자꾸 벗어갖고 와서 갈게.
할로윈이었습니다.